자, 제가 보시면은, 자, 여기에서요. 자, 제가 볼을 하나씩 드리면 일단은 일 라인 쪽에서 드라이브를 걸어보겠습니다. 저 이쪽으로요. 자, 자, 확실하게. 자, 걸어보세요. 자, 들지 말고요. 그러니까 내가 걸었을 때 연결 연습이 아니고 내가 쫙 걸었을 때 어떻게 보면 득점도 할 수 있을 정도로 한번 걸어보세요. 자, 다시. 음. 자, 중심이 좀 더 왼쪽으로 쓰러져요.
아이고.
자, 그렇지. 자, 다시. 자, 준비. 자, 다시. 자, 잡고. 어. 그러니까 내 몸하고 볼이 열로 오는데 보세요. 몸은 열로 빠지고 이렇게 잡아요, 지금.
좀 머네요.
그렇죠. 어, 내가 오른쪽 그 중심에 대한 그 엄지발가락을 다시 따라가줘야 되는데 따라가주질 못하는 거죠, 지금.
네, 좀 멀어요. 네.
다시 해볼게요. 자, 자, 어, 자, 그렇지. 자, 잡아요. 어, 자, 어, 그렇지. 잡아야지. 잡고 채요. 어, 잡고, 옳지. 잡고 채요. 옳지. 잡고, 옳지.
아, 이거 또 멀어졌다.
자, 자, 잡고 채고. 챘을 때 중심이 이렇게 되죠. 어, 잡았을 때, 자, 잡고, 약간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상체를 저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어. 그렇죠. 좀 더 눌러주세요. 다시. 옳지. 그렇지. 자, 지금 제가 여기서 지금 다리가 안 보이잖아요.
네.
한번 해보세요. 볼이 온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이게 따가우면?
어. 하세요. 계속 하세요. 계속 하세요. 음, 괜찮네요. 아, 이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한다고 생각하면 이런 느낌인데 네. 괜찮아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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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잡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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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 라인 쪽에서는 아마 하체 힘이 더 들어갈 거예요. 그쵸? 어. 약간 이제 일 라인 쪽에서는 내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 하긴 하되 골반 위주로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좀 이 라인에서는 뭔가, 뭔가 더 실어줘야 될 거예요.
예.
볼게요. 자, 조금만 더 뒤에서.
이 정도 거리면 될까요? 뒤로요?
네, 됐어요. 그 정도면 됐어요. 네. 해보세요. 옳지. 옳지. 봐, 또 쓰잖아요. 그쵸? 어.
아, 네네네.
그걸 내가 쓰지 않게. 옳지. 옳지. 자, 쓰지 않게. 자, 여기요. 옳지. 옳지. 스윙을 올리려고 하지 마요. 이렇게 올리려고 하지 마요. 그냥 가요. 그냥. 어, 그냥.
알겠습니다.
올리려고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볼을 넘겼다는 거거든요.
네.
그냥 가요. 괜찮아요. 올릴 필요가 없잖아요.
앞으로 쭉.
이게 내가 지금은 만약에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상대방이 강한 볼을 보냈을 때 들려버려요.
네.
그냥 바로 그냥 보낸다고 생각해요.
네.
다시 해볼게요. 자.
옳지? 그냥 바로 보내요. 어, 좋아, 좋아. 옳지? 옳지? 조금만 더 뒤에서 해요. 옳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올리지 마요. 어, 올리지 마요. 그렇지? 자, 올리지 마요. 옳지? 옳지. 나이스.